이번에는 양력 십일월 달, 다음 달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시월 달인데 십일월 달에 좀 좋아질 수 있는 띠들이 있어요?
네. 네. 아, 있습니다. 지금들 많이들 어려우시죠? 이게 뭐 이렇게 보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화 오시고 힘들어요. 너무 죽겠어요. 진짜 우울증 걸려 죽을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 많아요. 그러나 십일월 달에 대박나는 띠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순서가 했는데 내가 일러드릴게요. 십일월 달에 대박나는 꿈은 말띠, 양띠입니다. 말띠, 양띠는 말년에, 말년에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찬바람이 불잖아요. 그리고 이 띠들은 지금 대박납니다. 그리고 진짜 근데 거기서 다 대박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좋게 살았는지, 나쁘게 살았는지, 앞만 보고 살았는지, 나는 설-, 성실하게 살았는지 그게 좌우지를 합니다. 그리고 나이대로 다 달라요. 나이대로 또 다르니까 그걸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이대로 다르고 생일 따라 다릅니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말띠, 양띠들은 십일월 달에 대박이 나는 띠들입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하시고 살펴보시고 그리고 해보세요. 뭐 도전하실 분들은 도전을 하시고 과감하게 정리할 거 있다 그러면 정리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 찬바람 불고 십일월 달이면 말띠, 양띠들 좋습니다. 대박 나니까 잘들 이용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